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리리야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남군이 다시 돌아온다. 닐리리야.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부르시고 많이 아시는 닐리리야라는 곡으로 문을 열어보았는데요. 자, 내가 아는 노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실 것 같습니다. 자, 저와 함께 그래도 숨어있는 팁이 무엇인지 한번 잘 들어보시면서 같이 따라 부르는 시간, 자, 시작하겠습니다. 닐리리야 시작. 닐리리야. 그 다음 닐리리야 닐리리야 닐리리야. 되셨나요? 자, 닐리리야가 아니라 위에서부터, 자, 닐리리야 닐리리야 해놓고 닐 갔다가 오셔야 돼요. 닐리 이 음인데 살짝 닐리리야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시작. 닐리리야 닐리리야 까지 갔다가 오셔야 마무리가 됩니다. 그 다음 니나노 난실로. 자, 앞에서 제가 니나노 난실로 이렇게 또 불러드렸었는데, 자, 그 음절의 연결음이 좀 부드럽게 니나노 난실로 이렇게 부르셔도 된다라는 거 한번 불러보실까요? 니나노 난실로 니나노 난실로 시작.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내가 돌아간 뒤에 연결되는 음이 내려오는 음 들리시나요? 내가 돌아간다. 되셨나요? 내가 돌아간다. 한 번 더. 내가 돌아간다. 까지 마무리가 지어주셔야 끝까지 완성체의 후렴이 됩니다. 자, 니나노 실로 내가 돌아간다. 되셨나요? 자, 한번 닐리리야 여기 후렴. 자, 함께 불러보시겠습니다. 에이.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단실로 내가 돌아간다. 연결해서 닐, 닐 발음 닐 시작 닐. 그 다음 그 우리가 아는 닐 이렇게 하네요. 닐릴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연결음 잘 들으셔야 돼요. 닐 해놓고 닐, 닐 마무리에 리을 일 요렇게 음이, 자, 발음이 닐 앞에 하나 닐, 그 다음에 닐 요렇게 연결하셔야 돼요. 그냥 닐, 닐 이렇게 하시면 재미없어요. 닐, 닐 연결해서 닐리리야 닐리리야 되셨나요? 자, 닐, 닐, 닐리리야 닐리리 올려놓고 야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닐, 닐, 닐리리야 한번 같이 저와 함께 다시 불러보실까요? 닐, 닐, 닐리리야. 자, 박자가 굿거리 장단에 덩기덕 덩더러러러 덩기덕이 덩더러러 이렇게 이 흐름이기 때문에 좀 빠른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닐, 닐, 닐 이렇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자, 여기 부분 정말 중요한 팁입니다. 닐, 닐, 닐리리야 이렇게 연습 많이 하세요. 자, 지금까지 지금 처음에 닐리리야의 후렴 부분을 배워보셨는데요. 함께 쭉 불러보시겠습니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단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 닐, 닐리리야. 되셨지요? 자, 이어서 1절 청사초롱. 마찬가지로 청 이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거뜬하게 청사초롱 발음의 마무리 시작. 청사초롱 불 밝혀라 시작. 불 밝혀라. 불 밝혀라. 시작. 불 밝혀라. 그 다음 잊었던 낭군이 잊었던 잊었던 발음이 던 올려놓고 낭군이 낭군이 들리시죠? 잊었던 낭군이 시작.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다시 돌아온다. 시작. 다시 돌아온다. 뒤에 부분에 1절 여기까지 가사인데 닐릴리리야 까지가 완성체입니다. 자, 1절 부르시고 닐, 닐, 닐리리야 까지가 한 절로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먼저 배우셨던 앞에 후렴 닐리리야 요렇게 같이 연결해서 불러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오늘 벌써 닐리리야의 후렴과 1절을 배워보셨는데요. 저와 함께 1절 지금 다시 청사초롱 불러보시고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불러보시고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사초롱 시작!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닐릴리리야. 되시나요? 자, 열심히 들어보시면서, 자, 또 불러보시면서 호흡이 어디에서 지금 숨을 쉬어야 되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같이 저와 함께 지금 닐리리야부터 1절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맞아요. 후렴까지 불러야 끝이 나는 겁니다. 자, 앞에 닐리리야 한번 같이 지금부터 시작! 출발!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단실로 배가 돌아간다. 닐리리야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닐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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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리리야. 열심히 연습하시면 좋겠어요. 자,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